우린 어린음악대 동네 안에 제일가지요. 그거 조재희야. 그거 조재희야? 이렇게 해구 이거 조재희야 조재희. 그때 내가 만년필 뚜껑을 방바닥에 놓았다. 잡았다. 잡았어. 언니가 꿈속에서 동화책을 읽어주었습니다. 익살스런 백설공주 같은 놈이라구. 이 말은 동화책에 있는 말과 조금 차이가 있으나 그 나름대로 외어 읽은 것이다. 전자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그 서두에 나오는 것이요, 후자는 백설공주에서 마귀 할멈으로 변하는 여왕님이 하던 말인데 실은 익살스런 백설공주 같으니라고 라고 자꾸 가르쳐 주어도 그 나름대로의 버릇인지 익살스러운 백설공주 같은 놈이라고 한다. 이렇게 또 조재희야. 그게 뭐야? 잘 써야지. 어? 이렇게 조그맣게 해구. 뭐야? 크게 그려야지. 또 이렇게 해구. 조재희야 조재희. 이렇게 살살 그려야지. 그게 뭐야? 하지 마. 내가 엄포를 놓았다. 잡았다. 다시 만년필 뚜껑을 가지고 장난을 한다. 잘 쓴다. 이리 갖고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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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재미있어? 어떤 거? 이거? 재미있다. 뚜껑 줘. 뚜껑 줘. 뚜껑 어디다 감췄어?
크게 이렇게 해구. 그거 조재희야 조재희. 질겅질겅 껌을 씹으면서 삼촌 연필 뚜껑 연필 뚜껑. 바로 내 앞에 와서 이 글 쓰는 것을 막는다. 그렇게 해구 조재희야 조재희. 그렇게 살살 쓰고. 그게 뭐야? 그게? 그게 뭐야? 이렇게 살살 써야지. 저것 좀 봐. 도둑놈 그리는 거. 아기, 우리 아기 잘도 잔다. 이차, 이차, 이제 갈래. 가자 이제. 외할머니가 방문을 열고 들어온 것이다. 끔 씹어! 끔! 하며 밖에서 점점 작아지는 소리로 퇴장한다. 조금 전에 내가 졸랐었다. 뽀뽀해! 뽀뽀! 이렇게 하면 조카는 항상 거절한다. 뭐 줄게. 응? 야! 더럽다 더러워. 옆에서 노 할아버지가 이른다. 아냐 아냐. 깨끗해 깨끗해. 삼촌은 깨끗해. 하면서 내 볼에 뽀뽀를 한다. 나는 이내 신용을 얻으려고 바바리 코트 주머니에서 어제 오후에 진영이 선영이와 놀아줄 때 오십 원 주고 샀던 껌 한 개 남은 것을 조재희에게 주었던 것이다. 좋을 땐 한없이 좋고 싫을 땐 이거 지겨워 하고 물러날 정도다. 이것이 아이들을 다루는데 꼭 있는 사건 내용이다.
아까 오후엔 조카인 재희를 남기고 진영이, 선영이, 현규를 데리고 저기 얼음판과 옛 미군 부대 자리에 가서 놀았었다. 선영은 나이는 진영이보다 두 살 많으나 아직 동생보다 철이 덜 든 것 같다. 넷이 걸어갈 땐 먼저 선영이가 내 바바리 코트 속 주머니에 손을 넣고 내 손을 잡는다. 그 다음 진영은 샘이 나서 따라 행동을 한다. 옆에 있던 현규도 덩달아서. 아해들의 마음은 어쩔 수가 없나 보다. 이렇게 해서는 걸을 수가 없잖아 라고 소리를 치면서 이제부터는 손잡지 말고 자기 주머니에 손 넣고 가기. 자기 주머니에 손 넣고 가는 사람은 참 이쁘더라 하면 진영이와 현규는 각각 자기 주머니에 손을 넣으며 걷는다. 그러나 선영이만은 계속 그 행동을 한다. 선영은 나를 너무 따르는 것 같다. 열 살밖에 안 된 애가 무어라 어떻게 하면 아주 토라져 버린다. 그럴 땐 내가 아해들 꼬시기 전문이고 그 명문이라 자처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달래어 본다. 집에 간다고 나선 선영이를 앞질러 먼저 기다리고 있었다. 그때 선영이가 왔다. 멀리서 간격을 두고 따라오지 않으려 한다. 그때 내가 선영아, 이리 와봐. 너 물 먹고 싶다고 했지? 빨리 와. 응? 물 먹는다고 했잖아. 엉. 그때서야 내게로 살살 온다. 작년까지 태어나서 줄곧 그곳에서 살았던 동네이기에 어느 집을 가도 아는 집이요 친척집이다. 그래서 나는 아무개 집을 들어가서 물을 떠다가 주었다. 그런 다음에 아까와 같이 다시 가까워진 것이다.
과연 아이들이란 그 당시를 잘 넘기고 신용을 잃지 않으면 어른을 잘 따른다. 그렇게 해서 집까지 왔을 때 깜짝 놀랐다. 괜히 조카를 떼어놓고 놀러 간 것 같았다. 내가 나간 후에 조카가 많이 울었다는 것이다. 어제도 다 같이 산책을 하고 얼음판에도 가고 했었는데 오늘 떼어놓고 갔으니 안 울 턱이 없지. 어제는 조카 제이가 얼음판에서 뛰다가 넘어졌었다. 그러고서는 하는 말이 스키트 탔다. 스키트. 스키트 탔어. 스키트. 하며 자기가 한 행동을 자랑하면서 말 연습도 겸했었다. 그랬었는데 오늘 저만 살짝 떼어놓고 갔었으니 오늘은 천구백팔십 년 일월 좋은 날 좋은 시. 아! 생각이 난다. 그저께 껌을 사서 진영이 선영이를 한 개씩 주고 집에 돌아왔을 때였었다. 여전히 진영이와 선영이는 내 바바리 코트 주머니에 손을 넣고 내 손을 잡고 있었다. 그때 문득 생각이 났다. 조카 조재희는 내가 주면 되지만 현규는 진영이 선영이가 껌을 씹고 있는 것을 보면 샘이 나리라 하여 선영이가 진영이의 언니이므로 바바리 코트 주머니 아래에 있는 껌 하나를 공수해서 선영이 손 안에 놓고서는 이것은 현규 갖다 줘. 응? 응. 뭔데? 뭔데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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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이가 물었다. 껌이야, 껌. 현규 갖다 주라고 그랬어.
선영이는 안 줘. 내가 줄 거야. 내가 줘야 준다고. 선영이는 자기가 가질걸? 아니야. 언니를 의심하면 되니? 그러면 안 돼. 언니를 믿어야지. 아유, 자기가 가지려고 그런다. 자기가 가지고 있다가 자기가 가지려고. 호호호호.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언니가 동생한테 그러면 쓰나? 집에 다 왔을 무렵이다. 선영이와 진영이는 막 뛰어 집으로 들어갔다. 이때 진영이는 현규야, 끔 가져, 끔. 오빠가 준 거야, 끔. 선영이는 그 다음 어떻게 되었는지 그 다음 날도 가만히 있기에 준 것으로 안다. 내가 괜히 주었구나 생각했다. 껌 한 개 가지고 자매 사이를 갈라놓은 것 같다. 우리가 만나게 된 것은 삼, 사일 전쯤인데 이들은 너무 나를 따른다. 서로 나를 차지하려고 만나자마자 내 바바리 코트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곤 한다. 그러다 현규와 진영이가 내 바바리 코트에 손을 넣고 선영이 차지가 없으면 선영이는 진영이와 현규를 아주 부러워한다. 이럴 때 주머니와 손이 하나씩 더 있었으면 하고 아이들의 마음을 달랜다. 그날 오후인 듯 하다. 내 바바리 코트 주머니엔 항상 손님들이 차 있어서 난 손을 뺄 수가 없었다. 그날은 친구가 마침 대입 재수시험을 치르고 발표하는 날이라 소식이 궁금해 그쪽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었다. 어디 가는 거야? 응? 진영이가 선수쳤다. 친구네. 무슨 친구네 가는 거야? 여자친구네? 아니면 남자친구네? 선영의 말이었다. 후하하하하.
나는 한번 호탕하게 웃고는 난 여자친구가 없어. 정말이야? 응? 선영은 다그쳤다. 정말 난 없어. 선영이가 이 오빠 소개시켜줄래? 하니까 진영이와 선영은 만족한 듯이 벙글벙글 한다. 자기 주위에도 나만한 삼촌이 있는 것을 난 언젠가 본 일이 있었다. 그 삼촌이 아마도 여자친구가 있으려니 하고 나는 짐작하며 이 글을 쓰고 있다. 이 글을 마무리 지려고 할 때였다. 이게 누구야? 누구? 할아버지의 말이었다. 재희야, 일찍 일어났네. 이게 뭐야? 오동. 이게 무슨 껍데기야? 오동. 이건, 이건 무슨 껍데기냐고. 비. 재희야, 이리 와봐. 응? 화투해. 이리 와봐. 부채 만든다. 뭐? 부채 만든다고 하면서 노 할아버지가 화투로 운세를 보며 남겨놓은 비와 오동으로만 부채 신용을 낸다. 바지에 오줌 쌌냐? 안 쌌어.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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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장이 처리 하고 텔레비전에서 하는 것을 한번 외워본다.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하고 노 할아버지가 교수한다.
아들하고 메뚜기하고 딸하고 다 모여서 할아버지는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고추 먹고 단추 먹고 맴맴 하고 선수 친다. 어허, 잘하네. 내가 막 이 글을 마무리 지으려 할 때 어느샌가 내 옆에 와서 이 글 쓰는 것을 가로막는다.